친구따라 서울간다고 앞에서 낚시대를 펼치고 있는 친구와 아침에 일찍 고흥 수로낚시에 왔습니다. 낚시할 수로가 물색도 좋고 수로 가쪽은 갈대밭이 있어 풍경도 그만인데 저는 배수갑문 아래에 포인트를 잡았습니다. 채비는 중충 15척 한 대, 심심풀이로 닐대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. 좀 앉아 있었는데 반응이 왔습니다.
아, 씨알 너무 좋은데. 또 30인가 봐. 왜, 빠가. 야, 빠가를 어떻게 해야 되냐? 살려줘. 국대로 그냥 먹어버려야 돼.
우와, 완전 너 재미 본다. 이. 여기만 오면 다 씨알이 그만했마.
와, 씨.
사진을 박아야 된대. 딱 그만했냐? 닭백숙도 데워서 먹어야 되잖아.
아니, 저 팔팔 끓여먹었고.
어? 따뜻한 물로, 뜨거운 물로. 우와, 진짜 좋네. 들어봐.
뭐, 요건 좀 적구만.
오.
여기 기록지가 긴데, 그거.
그러니까, 완전 이거, 초종, 초종인 같아. 벌써 밥 먹을 시간이요?
11시 반 정도.
아, 그래? 거의, 지렁이 떡밥은 먹고, 옥수수 떡밥은 안 먹구만. 맨 처음 지렁이 해놨는데,
와, 딱 그렇게 쬐까는 게 쓰냐?
이 정도 써야지. 조금 더 클 때도 있고 그래.
두께인데 반을.
아니, 이제 바늘에 따라서.
요것이 뭐, 그, 지렁이 떡밥이라고?
아니, 이거, 그걸 갖고 왔으면 해봐.
요거 썼어? 근데 왜 방금 요거 써?
아, 요건 옥수수 떡밥.
그러니까.
아니, 내가 이제 지렁이가 전혀 서식이 안 와서 옥수수를 뭐냐면, 넣었거든.
응.
옥수수 큰 거 먹을 게.
응. 응.
근데,
나 이겼어, 저거.
어?
저거 치기는 이겼다고.
떡밥 무슨 떡밥인가?
요거 옥수수하고, 또, 어룩 아닌가, 뭔가, 그거하고.
아, 그러면 지렁이 좀 갖고 가.
와. 와.
어? 지렁이 좀 갖고 가란게.
뭐, 네 마리나 있네. 마리수로.
어.
원래, 거시기 하면은, 요, 그, 긴 걸로 타야 돼.
근데 나는, 내 낚시 안 다니니까 옛날에 그런 걸 한 20년 됐어요. 안 다녀본 게 나는 정말은 안 했지. 그리고 이제 꾸덕을 형님하고 댕겨도 내가 꾸덕 안 갖고 댕겼어. 그냥,
이게, 이거, 하긴, 니기는 그, 졸졸이 이렇게 옆에.
예, 옆에서 잘 재울게.
예. 일단, 그러면, 그거 하고, 뭐, 그 지금 라면을.
아, 떡밥 좀 갖고 가.
어차피 안 돼, 나는.
안 간다는 게, 저, 지렁이 떡밥하고 쓰다니까. 어? 어, 어.